안녕하세요. 안준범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 하루 잘 보내셨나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하고 나눌 이야기 주제는 계속 운이 나쁜 사람이 일을 바꿀 수 있는, 좀 쉽게 바꿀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운이 되게 나쁜 사람이 좀 쉽게 자기의 그걸 바꿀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늘 원하는 게 좀 이루어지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실 그런 분들이 좀 절 찾아와서 많이 좀 상담을 하는 편이죠. 보통 그러면 그런 분들이 하는 말이, 아, 저는 평생 별로 운이 좋았던 적이 없다. 내 인생 왜 이러냐. 왜 나는 이렇게 힘들게만 살아야 하냐. 이런 나쁘게 보면 신세한탄 같은 말인데 그분들은 진지한 거죠, 저한테. 비싼 돈 내고 오셔서 그런 말씀 하시는 거니까 그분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 거예요. 슬픈 거죠, 사실은. 그런 자기 삶에서 행복한 부분보다는 힘들고 괴로운 부분만 많이 있다라는 건 사실 굉장히 슬픈 일입니다. 그리고 제가 경험해 본 제 경험에 의하면 그런 분들은 사실 보기보다 참 많다예요. 평생 되는 게 없다가 또 어쩌다가 될 때도 있는데 그게 또 금방 먼지처럼 날아가기도 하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각각 어떤 전문가, 각각의 관점에 따라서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근데 저는 오늘 관상가적 입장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람이 태어나고 자라면서 이 형태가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크게 태어나고 어떤 사람은 작게 태어나고 어떤 사람은 보통이고 어떤 사람은 신체는 큰데 어떤 특정 부분은 좀 작고 어떤 부분은 어떤 특정 부분은 이제 되게 작고 아니면 특정 부분이 되게 크고 작고 이렇게 막 섞인 사람도 있고 큰 사람도 있고 좀 사실 다양하죠. 근데 그 부분에서 제가 보기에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예를 들면 크게 태어났는데 너무 작은 기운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예를 들면 신체는 되게 크고 근데 목소리 너무 작고 행동도 너무 소극적인 경우, 또는 신체 자체는 되게 작은데 크게 하려고 하는 경우, 실제로 목소리도 되게 크게 내려고 하고 그게 이제 과해서 허세나 조금 과한 자기 인생에서 상당히 과하게 보이는 경우, 좀 뭔가를 크게 포장한다거나 타고난 게 좀 보통인데 아니면 눈높이가 너무 높거나 아니면 타고난 것이 보통인데 너무 큰 걸 향해서 가는 경우, 이런 부분에서 이제 자기가 어떤 타이밍을 놓치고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제 관상가적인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좀 계속 운이 나쁜 사람이라면 이런 걸 이제 쉽게 바꿔볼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자기 자신을 이제 거울로 보는 거예요. 어떻게? 전신부터. 그러니까 전신을 자기 이제 거울에 딱 자기 전신을 보고 그 다음에 부분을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큰 내 전신, 그 다음에 내 눈, 이마, 귀, 턱, 내 얼굴을 이제 꼼꼼히 하나하나를 보는 거예요. 그렇게 자기 자신을 이제 살펴보는 겁니다. 그래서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이렇게 거울 막 자주 보는 사람 있고 좀 예쁘게 보이려고 하고, 근데 저는 그런 분들 되게 좋게 봐요. 그게 어떤 자기에 대한 타인이 그 사람을 놓고 평가할 때, 아, 쟤 되게 예쁜 척해, 예뻐지려고 라고 하더라도 저는 그게 되게 좋은 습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제 결국은 오늘 주제가 뭐예요? 운이 계속 나쁜데 내가 좋아질 수 있는, 아주 쉽게 좋아질 수 있는 방법이잖아요. 그 이야기의 요체는 결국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여기서 적은 나쁜 운이 적인 거예요. 즉 사람은 대체로 습관에서 자기 생각, 마음 이런 것들이 마음이 생각이 되고 생각이 행동이 되고 그거 행동은 결국 습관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사람은 생각보다 자기 자신을 보는 시간이 별로 없어요. 뭐 거울을 본다거나 뭐 이런 게 생각보다 덜합니다. 자기 얼굴 특징을 그려보라고 하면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아요. 심지어서. 왜? 자기를 그렇게까지 들여다볼 시간이 없는 거예요. 너무 바쁘게 살고 마음의 여유가 없으니까. 근데 이제 그거부터 보는 거예요. 그래서 본 다음에 어떻게 하냐. 자기가 본 자기의 그 거울에 비친 모습과 현재 자기가 생각한 목표를 이루고자 하는 목표하고 한번 비교해 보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자기를 좀 어떻게 보면 객관화적으로 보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사람은 자기를 그렇게 잘 안 보고 바쁜 현대사회에선 그럴 시간이 잘 없으니까. 그래서 자기가 목표를 이루고자 하는 자기 운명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는, 또는 자기가 현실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 부분을 그렇게 비교해 보는 거예요. 아, 내가 뭐 창업을 했어. 내가 사업을 해. 창업을 했어. 근데 내 삶은 한 번도 나아진 적이 없어. 또는 내가 취업을 하려고 해. 근데 나는 내 삶은 나아진 적이 없어. 항상 취업이 안 돼. 그랬을 때 자기가 취업하고 싶은 분야를 최소한 어느 정도 선정을 한 다음에 자기 모습을 비교해 보는 거예요. 거울로 비교해 보고, 뭐 헤어스타일이 어떤가도 비교해 보고, 이렇게 자꾸 자기를 이제 거울로 들여다보면서, 비교라기보다는 이제 들여다보는 거죠. 그렇게 들여다보면서 자기를 이제 가꾸는 겁니다. 가꾸는 거, 만들어 가는 거예요. 어떻게 갖고 가는 거예요. 마음부터, 행동부터, 모습부터, 옷차림까지 이렇게 습관화를 시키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자기가 왜 평생 이렇게 힘들었고 뭔가 안 풀렸는지의 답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게 100% 모든 분들에게 해당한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아시죠? 제 영상 콘텐츠는 모든 분에게 적용되는 이야기가 아니라 어차피 과학적 근거와 데이터로 얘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제 영상을 본 분 중에 한두 분이라도 그걸로 인생이 바뀐다면 저는 만족을 하고 그걸 위해서 만드는 컨텐츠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막 어떻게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이런 것보다는 그냥 제가 얘기한 거, 아, 내가 평생 나는 운이 나쁘게만 살았다. 근데 그래도 운명을 감정하는 일을 상담만 16년을 제가 꼬박 한 사람이니까, 아, 저 사람이 이렇게 얘기한 하나의 솔루션, 아, 내가 이렇게 하면 한번 내 인생이 바뀔 수도 있겠구나, 이런 취지로 여러분들께서 한번 자기를 자가점검 해보시고 테스트 해보세요. 분명히 어떤 분들은 별 효과를 보실 수 없을 수도 있겠지만 어떤 분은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 저도 오늘 좀 늦게까지 일이 많은 날이었는데 여러분들 오늘 하루 수고하셨고 내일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